지금 보이는 이 사과는 감홍이라는 사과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즉 사과연구소에서 육종 보급한 품종인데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이만한 맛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당도가 좋고 식감 또한 우수한 사과입니다. 숙기는 시월 중순경으로 보통 시월 십오일, 이십일경 수확을 하니까 조생계 부사와 거의 숙기가 비슷하고 만생종 부사와는 조금 숙기가 좀 빠릅니다. 부사가 보통 평균 당도가 십오 브릭스 정도 나가는데 이 감홍사과는 평균 브릭스가 한 십칠 브릭스 정도니까 굉장히 답니다. 그리고 육질 또한 굉장히 여물어서 우리가 느끼는 그 사과의 맛으로 따지면 부사보다도 월등히 낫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숙기가 시월 중순이라고 했는데 지금 상황으로 봐선 지금도 얼추 맛이 아마 들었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인위적인 행위를 일치하지 않았고 이 사과는 본래 약 사백 그램, 사백오십 그램 정도 나가는 대과종인데 그렇게 했을 경우 고두 현상이 심하고 독록도 심하고 해서 적과 또한 최소화해서 과일 크기를 좀 약간 적게 만들었습니다. 대신 쉽게 우리 소비자가 접할 수 있는 크기, 맛 또한 최고로 아마 이렇게 좀 자기 감홍사과의 특성을 전해주지 않을까 싶은 크기입니다. 아, 날짜가 한 시월 십오일이 기다려지긴 하는데 그 전이라도 한번 따서 맛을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봐도 음, 늘 먹는 사과지만 군침이 당기는데요.
자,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하단부에는 착색이 조금 느린 듯해서 아, 오늘 하단부에 에, 반사 필름을 좀 이렇게 설치하려고 하다가 잠시 영상을 올려봅니다.